안녕하세요, 달콩이분들 별콩입니다. 보너스 편인 이유는 실수로 영상에 못 넣었어요. 어차피 오십오 분짜리라서 그냥 삭제할까도 고민했는데 현장 녹음도 들어갔길래 아까워서 못 지웠습니다. 아마 이 편 끝과 삼 편 처음 시작에 들어갈 영상 같기도 해요. 다꾸가 거기서 거기라 중간에 끊어갈 부분도 없다 보니 헷갈렸습니다. 그래도 소소하게 짧은 영상으로 보너스 넣는 것도 좋죠? 칠월은 아예 널널할 예정이라 유월을 좀 더 서서히 줄여나가는 식으로 만들었습니다. 확실히 그동안 많이 찍어둔 덕분에 영상들은 참 길어서 좀 다행인 것 같아요. 쇼츠들도 생각보다 찍어둔 것들도 많고 찍을 것도 많길래 이래저래 다 풀어버렸습니다. 도안 만드는 영상들도 다른 도안들이 있긴 한데 너무 옛날 거라 다시 확인해볼게요. 아마 이 영상보다 먼저 올라갔을 겁니다. 도안 짜는 영상도 보면 은근 재밌어서 저도 올라간 영상 종종 볼 때도 있어요. 확실히 쇼츠 만드는 게 부담이 덜하긴 해서 마구 만들게 됩니다. 하지만 취미 영상인 만큼 긴 영상을 좋아해주는 분들도 많았어요. 그래서 입맛대로 볼 수 있도록 이것저것 다 만드는 거기도 합니다. 하나의 장르에 초점을 맞추긴 했지만 그래도 최대한 다양하게 보여드릴수록 덜 지루하잖아요. 가끔은 다른 장르를 섞기도 했지만 그래도 인물집으로 다시 돌아가게 됩니다. 지금 랩핑지를 속지로 사용한 영상도 네 번째인데 이쯤이면 너무 지루해졌을 것 같기도 해요. 저도 생각지도 못한 상황이라 이렇게 되긴 했지만 시리즈 마냥 긴 것도 좋죠. 이번에도 긴 영상들도 마구 뽑아내며 다양하게 도전하게 되어서 재밌었습니다. 역시 평소와 조금이라도 다른 변화를 줘야 더 오래 할 수 있나 봐요. 프레임 붙이는 건 이제 다들 능숙하게 잘 배웠을 겁니다. 지금 붙이는 모양은 꼼수를 써도 되는 프레임이라서 저렇게 쓰고 있어요. 모서리 자름이 안 되는 프레임이 나은지 중간 대충 잘라서 또 맞추는 게 나은지는 취향입니다. 다만 방금 붙였던 프레임처럼 모서리에 모양이 있고 중간에 일자인 디자인은 저게 편했어요. 대각선 정리를 또 하면 훨씬 자연스럽긴 했지만 안 해도 사진에선 티 안 나길래 안 합니다. 실제로 봐야 하는 선물 같은 경우에는 디테일까지 손보지만 혼자서 보는 건 사진에서 예쁘면 되거든요. 사진에서 티가 나는지 혹은 열심히 한 게 보이지 않는지 결과물을 놓고 공부합니다. 특히 헬컷을 자주 안, 하지 않았던 <laughs> 이유도 말했지만 사진에서 잘 안 보이길래 안 해요. 특히 등나무꽃 중에 라인으로 된 게 있는데 제가 등나무꽃을 좋아해도 헬컷은 정말 힘들었습니다.
인물 머리 뒤로 와야 해서 중간에 여백 있게 하는 등의 꼼수를 부리기도 했어요. 인물의 경우 프레임보다 위로 올라도 되어서 어깨선까지 가리는 경우도 많습니다. 가장 위로 올려다 봤을 때 가려질 것들은 대충 해도 돼요. 역시나 이번에도 그렇지만 인컷을 미리 한다와 안 한다에 대해 생각해봤습니다. 하면 당연히 시간이 얼마 걸리지 않는데 인컷을 미리 하는 시간도 있잖아요. 무엇보다 입체로 할 가능성이 있다면 또 고민이 깊어집니다. 스티커북은 정말 묘한 녀석이에요. 쓰는 동안 단점만 가득하고 장점 딱 하나에만 있는데 막상 다 쓰고 나면 또 채우고 싶습니다. 물론 안 할 것 같긴 해요. 뭔가 땡땡고 싶다라는 과정을 좀 안 좋아합니다. 가고 싶다 할 동안 계획 짜서 가고 하고 싶다 할 동안 계획 짜서 해버리는 거죠. 그래서 뭔가 열망의 상태에 이를 것 같으면 바로 컷해버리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번에 스티커북 한 테마만 제외하고 다 비우게 되었길래 말해봤어요. 솔직히 거의 후반부 되면 거의 안 쓰게 되는구나 하고 버리는 경우도 많습니다. 진짜 쓸 것 같다고 생각하고 자른 거였는데 막상 안 쓰게 되었어요. 앞서 잠깐 한 입체 노가리도 좀 까볼까요? 요즘 입체를 아예 안 하긴 했지만 그래도 입체가 예쁜 건 변하지 않습니다. 다만 평면으로 하는 다꾸보다 오래 걸리다 보니 못했거든요. 보관 문제가 가장 치명적이라서 시간 되면 해야지 생각만 하고 있습니다. 원래 본인이 안 하려고 하는 건 괜찮은데 강제로 못하게 되면 반발심이 생기잖아요. 여유 있을 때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다꾸할 때 프레임을 안 붙이고 있는데 인컷을 해둔 프레임이 다 끝났어요. 배경도 화려하게 꽉 차있고 위로 스티커도 잔뜩 붙여서 구분이 어려운 건 프레임을 좋아합니다. 지나치게 화려하게만 마무리하면 뭔가 한도 끝도 없이 화려해서 과할 정도거든요. 프레임도 넘쳐날 정도로 많은데 아낄 이유가 없어서 이때 프레임도 다 똑같이 둘렀습니다. 근데 그 전 영상에서도 말했을 수도 있지만 길이가 길고 한 장에 아홉 개인 걸 네 장 잘라야 해요. 물론 한 번 네 장씩 자르고 나면 아홉 장을 꾸밀 수 있으니까 괜찮은 것 같은데 귀찮긴 합니다. 무엇보다 제가 칼질을 너무 못하다 보니 자존심이 허락해주지 않나 봐요. 물론 살짝 삐꾸나도 괜찮아 하고 넘기는데 그래도 마음 한구석이 불편했습니다. 그래도 내가 못하는데 뭐 어쩌겠어. 잘하고 싶으면 프레임 천장 자르게 하든가 싶어요. 근데 안 하니까 못하는 거 인정하고 될 때만 자르고 있습니다. 지금은 다꾸 촬영 중일 때 중간에 멈추고 자르고 다시 촬영하며 다꾸하는 게 번거롭게 느껴졌어요. 그냥 쭉 꾸며놓고 나머지 프레임 쭉 잘라놓고 쭉 붙여놓자 결정했습니다.
프레임 자르는 것도 속도 붙으면 재밌는데 중간에 다꾸 잘하고 있는데 다녀오기가 싫었어요. 그래도 이런 방식으로도 다꾸할 수 있다는 거 보여드릴 수 있어서 좋습니다. 지금 한쪽에는 완전히 다 꾸민 거, 한쪽은 프레임 덜 붙인 거, 한쪽은 준비해둔 거잖아요. 그리고 그 준비해둔 건 하나씩 중간으로 들고 와서 다꾸하는 겁니다. 또 완전 옆에는 다른 날짜에 해둔 것들이 있는데 이렇게 분류해둔 건 촬영 순서예요. 이미 다른 날짜인 건 그날 촬영이 다 끝난 건데 놓는 순서는 그대로여야 나중에 편했어요. 물론 다 지난 지금 보니까 좀 섞인 것 같은데 덕분에 영상도 많이 섞였습니다. 애초에 양이 너무 많으니까 이리저리 다 쓰러지고 난리라서 중간부터는 에라 모르겠다 하시던 했어요. 사실 풀 영상들도 처음부터 체크했어야 됐는데 사운드 체크만 하고 못했습니다. 소리 튀는 것만 보고 촬영할 때 최대한 잘 했을 저를 믿었어요. 혹시라도 중간에 난리난 부분이 있으면 많이 급하고 정신없었구나 생각해주세요. 편집도 나름 열심히 달렸고 많이 쳐냈는데 그래도 시간상 많이 부족했습니다. 정말 자주 한, 말한 말인데 최선은 다했지만 후반부로 갈수록 저도 지쳤더라고요. 나중에 편집이고 뭐고 힐링이 우선이다 하고 저를 챙겼습니다. 어쨌든 이 영상도 마무리하며 시청해주신 달콩이분들 좋아요와 구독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별콩이었습니다.